일 단계 오염된 부위를 용액으로 적셔주세요. 충분히 저는 뿌렸습니다. 한 번만 더 뿌리고 촉해진 거를 보실 수 있죠? 어, 상세 페이지 보시면 보통 삼십 초에서 오 분 사이로 냅두시면 된다고 했는데 어, 저는 일단 바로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피부에 묻은 경우 맑은 물로 깨끗이 씻으십시오 라고 되어 있거든요. 일단 제가 뭐 장갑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손으로 비비고 물로 헹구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를 이렇게 거품 거 하고 이거는 다 깨끗한 것 같은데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잠시만요. 말끔히 없어졌어요. 이래놓고 이제 용액으로 적신 부위를 비벼주세요는 했으니까 물과 티, 물티슈 등으로 얼룩과 잔액 용액을 닦아주세요. 이 부분을 항상 어, 유념하시고 용액을 꼭 닦는, 닦아주시기 바랍니다. 효과는 되게 좋네요. 이 제품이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서 그런지 지금 제 손에 이렇게 묻어있어도 뭐 전혀 따끔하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. 안심하고 사용해도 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하나를 발견했는데요. 여기에 막 묻어있어서 지금 살균 소독 티슈, 물티슈로 닦아봤더니 보이시나요? 이 거품? 거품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? 잘 모르겠지만 눈에는 육안으로는 그냥 어, 물로 굳이 안 닦아도 되겠는데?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물티슈 이렇게 해보면 거품 나는 게 보이시죠? 물이나 물티슈로 꼭 한 번은 닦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